안녕하세요. 이리스타로입니다. 오늘은 4월 26일 수요일입니다. 일띠별 운세 토끼띠님부터 용띠님까지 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가정에 편안하시고 또 여유 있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토끼띠, 범띠, 소띠, 쥐띠, 돼지띠, 개띠, 닭띠, 원숭이띠, 양띠, 말띠, 뱀띠, 용띠 님까지입니다. 4월 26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 토끼띠님들 메시지 5 of Pentacle 카드, 과거에 대한 집착, 미련, 금전에 많이 나갔던 금전, 또 사람에 대한 미련, 4, 5년, 5, 6년 전이죠. 나갔던 돈들에 대한 미련, 집착을 과감하게 버릴 수만 있다면 지금 내 옆에 많은 희망이 와 있다라는 겁니다. 우리가 과거에 대한 어떤 집착을 안 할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이 카드의 메시지, 과거에 대한 미련, 집착, 과감하게 버리라는 거죠. 왜냐하면 지금 내 옆에 어떠한 희망들이 지금 많이 와 있는데 그걸 잡을 수가 없는 거가 과거에 대한 미련, 집착에 우리가 약간 얽매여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. 토끼띠님들, 과거에 대한 미련, 집착 과감하게 버리십시오. 지금 내 옆에 희망, 금전의 희망과 좋은 사람들의 희망이 지금 많이 와 있습니다. 범띠님들의 메시지, 마법사 카드. 지금 내가 마법을 부릴 수 있는 거죠. 마술사, 관객을 즐겁게 할 수 있고 또 내가 관객 속에서 환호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무언가 준비를 지금 완벽하게 하신 분들은 지금 진취적으로 행해 나가시라는 겁니다. 준비를 다 했다라는 거는 만반의 준비를 그동안 해오셨다라는 거죠. 그래서 준비를 하신 분들은 또 계속 준비만 하고 있다가는 안 되죠. 준비를 다 하신 분들은 이제 무언가 진취적으로 앞으로 행해 나가서 과감하게 달리라는 겁니다. 그러면 무언가 이제 좋은 또 결과가 있을 겁니다. 소띠님들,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. 그동안도 많이 베풀었을 겁니다. 오늘도 그래도 소띠님들께서 무언가 남들보다 나은 게 있을 겁니다. 베푸시는 하루가 되시면 또 좋을 거라는 메시지입니다. 베품 이후에는 또 나에게 귀인운이 돌아올 것입니다.
쥐띠님들 전차카드, 어떤 결정할 문제가 있다면 빨리 결정하시라는 거죠. 어떤 거를 결정하시던 그 결과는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결정을 잘 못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어떤 거든 우리가 두 마리 토끼는 다 잡을 수가 없습니다. 한 가지만 딱 결정해서 진취적으로 빨리 행해 나가시라는 메시지입니다. 돼지띠님들 명상카드, 오늘 하루는 내 마음을 고요하게, 편안하게 해서 명상이든 수행이든 기도든 또 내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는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개띠님들에게는 오늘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, 어떤 그 구상들, 어떤 발상들, 그리고 어떤 집중이 굉장히 잘 되는 하루입니다. 그래서 과거에 했던 어떤 그 사업을 할까, 새로운 사업을 해볼까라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분분하게 막 일어나는 그런 하루인데요. 네, 너무 또 무작정 막 하시면 안 되고요. 네, 생각만 막 하셔도 앞으로 그런 계획들, 생각들이 마음에서 막 일어날 것입니다. 오늘은 집중이 잘 되는 하루, 오늘은 무언가 좀 이렇게 집중해서 해보시는 하루가 돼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닭띠님들께서는 오늘 여유를 즐기라고 합니다. 마음의 여유죠. 내가 여유가 있건 정말 여유가 있어서 여유를 즐기면 좋고요. 또 여유가 없다면은 그 마음의 여유를 즐기라는 겁니다. 어떠한 문제, 어떠한 답이 해결되지 않는 거가 있다면 그냥 내가 마음을 좀 내려놓고 여유를 즐김으로 그 여유를 즐기는 거 속에서 또 어떤 답이 해결이, 또 마음이 편안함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. 여유를 즐기세요. 원숭이띠님들, 내 생각과 내 느낌과 내 직감대로 오늘은 굉장히 내 판단 집중력이 좋은 하루입니다. 그래서 어떠한 결정, 어떠한 선택, 어떠한 판단할 일이 있다면 내 생각대로, 내 직감대로, 내 어떤 촉대로, 내 예지력 믿고 어떤 결정, 선택을 하신다면 99.9% 옳은 선택과 판단을 하신다라는 또 메시지입니다. 양띠님들은 동굴 안에 갇혀있는 약간 답답한 느낌일 수 있습니다. 그거는 내가 어떤 거가 부족해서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. 내 능력 지금 뛰어납니다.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지만 넓은 세상으로 나가서 나의 능력을 펼치고 누군가가 나의 능력을 좀 알아주었으면 좋겠는데 왠지 답답한 느낌인 거죠, 오늘. 그거는 뭔가 그래도 나의 내면을 충족시킬 수 있는 또 그런 자아를 또 찾는 또 오늘 하루가 되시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답답함이 좀 있다면은 오늘은 좀 자숙하는 하루. 어차피 오늘이 지나고 나면 또 나의 어떤 능력, 나의 어떤 모든 내면을 다 남들이 알아줄 수 있는, 나의 능력을 알아줄 수 있는 내일이 올 것입니다.
말띠님들 집착 하지 마시라고 합니다. 뭐 사람이든 돈이든 물건이든 집착을 하지 않아도 다 내 거라고 합니다. 네. 집착하는 그 부분은 뭐 집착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집착하는 그 부분은 지금은 내 거 같지가 않지만 예, 이후에 다 내 거가 된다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집착하지 마세요라는 메시지. 오늘은 내가 지금 집착하고 있는 그 부분은 다 내 거가 된다라는 거죠. 뱀띠님들 오늘 금전운이 좋습니다. 금전의 흐름, 예, 금전의 융통이 잘 될 수 있거나 금전이 나에게 들어오거나, 예, 금전의 흐름이 예, 좋은 또 뱀띠님들의 오늘 하루인 것 같습니다. 용띠님들 투쟁 뒤에 활동, 나 혼자서 고군분투 막 전전긍긍 했다면은 오늘은 누군가 내 얘기를 들어줄 수 있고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또 좋은 친구 파트너가 지금 내 옆에 있거나 또 생길 수 있는 네, 그런 하루입니다. 나 혼자서 이렇게 막 행하는 것보다 또 누군가 내 얘기를 들어줄 수 있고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하루가 된다면은 조금 더 힘이 되고 보탬이 되고 내가 좀 자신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는 거죠. 예, 4월 26일 수요일입니다. 시간 참 빨리 가죠. 늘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편안하고 네, 안정되고 예, 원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